안녕하십니까, 평범한 아저씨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아요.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고, 저는 무탈 없이 무탈하게, 예, 무탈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잘 지내고 있나요? 아, 굉장히 바쁜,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고, 보냈었고, 보낼 예정인 것 같아요. 하고 되게 많이 바빴었던 것 같아요. 택배가 좀 특수기, 특수기 시즌으로 들어왔었어 갖고 굉장히 바빴습니다. 굉장히 뭐 하루에 배차 대수도 되게 많았고, 뭐 제가 뭐 이거 말고도 뭐 다른 것 쪽으로 뭐 하는 게 지금 여러 가지가 좀 몇 개 좀 있다 보니까 그거 같이 좀 신경 쓰다 보니까 좀 많이 좀 어려웠고요. 어렵고요. 어, 많이 바빴고, 바쁜 와중에서도 여름휴가나 이런 것들도 같이 계획해서 또 진행을 한 부분들도 있는데, 아, 되게 많이 그런 것들 같이 공유하고 막 영상이나 이런 것들 같이 공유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해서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좀 많이 아쉬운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아, 이제 여름, <laughs> 여름도 지났고 다시 또 겨울이 또 스물스물 올라고 하고 하다 보니까 이거 조금 어떻게 지내는지 너무 좀 궁금하고 영상도 너무 안 올린 것 같고 해서, 그래서 이제 한번 다시 또 영상을 한번 올려봐요. 여기 차가 거치대가, 거치대가 좀 그래갖고 이게 가로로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가로로는 앞에 하나도 안 보여. 근데 앞에 하나, 어차-, 제 영상 어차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저도 이제 운전하면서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뭐야, 말, 말 위주잖아요. 그러니까 영상 위주가 아니라 말 위주다 보니까 말로 이렇게 하는 건데, 아, 그래도 너무 이게 가-, 세로로 하다 보면 화면이 너무 좁, 좁아서 좀 답답하잖아요. 답답해갖고 좀 그런 부분들도 있었는데, 그래도 뭐 일단은 좀 찍는다, 찍는다에 좀 의의를 두고 좀 한번 좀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 근간에 이 화물 쪽에서 저 개인적으로, 저 개인적으로 조금 바뀐 게 있다면 아마도 차가 한 대 더 늘었다. 이게 좀 많이 바뀌었을 것 같아요. 예, 차가 좀 바뀐 것 같고, 차가 한 대 더 늘었습니다. 예, 스카니아가 한 대 더 나왔고, 스카니아 오사공이 한 대 더 나왔고요. 그게 한 대 더 늘어서 이제 차가 총 몇 대가 좀 더 늘었는데, 어, 그래서 그 전에 이제 탔었던 만차는 어차피 차가 들어와서 있는, 있으니까 좀 차가 좀 쉬면서 차 정비를 좀 했어요. 그래갖고 어저께 차를 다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다 찾아와서 정비를 다 했고, 그래갖고 이제 뭐 클리닝 작업이 좀 남아서 이제 클리닝이나 이런 것들을 하려고 다음 주에는 클리닝 작업 진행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갖고 누가 탈지는 모르겠지만 기사를 구하고는 있어요. 이제 기사를 사람들한테 구한다 구한다 했었는데 기사를 솔직히 구하고 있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기사 공고가 올라갔고, 그냥 뭐 기사가 누가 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안에가 좀 깨끗해야 되니까 뭐 실내 클리닝이나 이렇게 해서 아마 다음 주쯤 진행을 해서 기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기사분을 기다려야죠. 어떤 분을 올지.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 좀 시켜주세요. 네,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 좀 시켜주십시오. 기사분 구하기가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그냥 뭐 저랑 맞는 기사분, 그러니까 네, 저랑 맞는 기사분, 일 스타일 저랑 맞는 기사분을 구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물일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많겠죠. 많은데 저랑 같이 발맞춰서 이렇게 마음이 맞아서 움직인다 이런 부분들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그럼에도 뭐 불구하고 어, 그런 사람 없겠습니까? 이 어딘가 있겠죠. 그래갖고 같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차는 뭐 역시나 뭐 좋죠. 예, 새 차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맨 처음에 어느 영상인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아마 스카니아를, 새 차를 사게 되면 스카니아를 또 사게 될 것 같고, 만차를 바꾸게 된다면 스카니아로 바꾸게 될 것 같다 라고 얘기했는데, 일단은 이거가 지금 한 대가 더 나왔고, 그리고 나서 한 대가 더 나온과 동시에 차 한 대를 더 신청했어요. 더 신청하고 그거는 만차를 바꾸면서, 만차를 바꾸면서 스카니아를 한 대 바꾸려고요. 차는 지금 있는 대수에서 더 늘리진 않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오는데 대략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차 네 대의 차주가 되기까지. 네, 차 네 대의 차주가 되기까지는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린 것 같은데, 어, 뭐, 많은 일들이 있었죠. 그 일도 뭐 열심히 했고, 안 좋은 일도 좀 있었고, 근데 있었는데, 뭐, 어찌 뭐, 지금까지 그냥 뭐 무난하게, 그래도 좀 무난하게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지금 여기서 뭐 배차 업무를 하고 있잖아요. 그 배차 업무를 하고 있다 보니까 그거 관련해서도 조금 뭐 시너지 효과가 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고요. 네. 근데 이제 걱정이 되는 건 이제부터 이제 물량이 많이 빠졌어요. 물량이 많이 빠져요. 그러니까 뭐 특수기 물량, 그 특수기 물량 대비해서 물량이 거의 뭐 반 이상이 빠졌으니까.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씨제이에서 진행하는 뭐 행사나 뭐 이런 부분들 관련해서도 많이 종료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당장에 다음 주부터는 물량이 많이 줄어들 예정이고, 어 오늘도 물량이 많이 줄었고요. 그러니까 좀 많이 어려운 상황도 있을 수 있는데, 뭐 그래도 뭐 잘 헤쳐나가 봐야죠. 잘 헤쳐나가 봐야 되는데, 어, 김포 쪽에서 물량이 좀 많이 늘었어요. 이쪽은 뭐 씨제이 쪽에서 보면은 이쪽이 좀 많이 늘었어요. 물량이 좀 다른 데보다, 다른 데만큼, 다른 데보다, 예, 거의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물량이 많이 늘었습니다. 이쪽이. 그래서 지입차나 이런 부분들도 많이 받았고요. 차들도 많이 받았어요, 저. 네, 차들도 제가 여기 왔었을 때 단기간에 많이 받은 것 같은데, 차들도 많이 받았고, 그 뭐 그 차들 뭐 매출도 뭐 아직까지 뭐 잘 맞춰주고 있고, 뭐 만족할 만한 매출을 뭐 한다고는 하는데, 네, 아직까지는 뭐 그럴 것 같은데, 그래서 뭐 앞으로 들어올 차들도 지금 있거든요. 시월달 관련해서도 차가 지금 티알이 네 대 정도 더 들어오기로 돼 있는데, 이 차들까지는 일단 노선을 다 맞추긴 할 것 같아요. 이 차들까지는. 그래서 기존에 쓰는 차량들이랑 새로 들어온 차량들이랑 해서 일단 노선을 여기까지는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고, 이후의 물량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맞추려고 하면 못 맞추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런 자신감? 이게, 이게 조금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자신감이 조금 슬슬 붙더라고요, 저도. 예, 조금 붙고, 이런 것들에 대한 슬슬 자신감도 붙으면서도 책임감 아닌 책임감도 좀 붙더라고요. 왜냐면 어, 어찌 됐든지 간에 배차를, 매출이라고 하는 것들은 배차를 받아서 이루어지는 거다 보니까 배차가 아무래도 좀 중요하게 진행이 되잖아요. 근데 그게 물론 저도 사사로운 감정에, 예, 그런 감정으로 이끌려서 뭐 배차를 뭐 아무렇게나 던지시 막 이렇게 막 던지듯이 하진 않지만 아직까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직 김포 쪽에 있는 지입차분들이랑은 뭐 좋은 관계 유지하고 있고 뭐 다 괜찮으신 분들 같아요. 열심히 하시려고 하고, 그러니까 뭐, 뭐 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좀 더 많이 책임감을 갖고 더 잘 맞춰줘야겠죠. 잘 맞춰줘야겠으니까 그렇게 진행을 할 것 같고요. 아, 그래서, 그래서 여름휴가 갔었을 때 좀 많이 복병이 있었거든요. 이쪽이 좀 많이 어려웠었던 부분들도 있었고, 배차 관련돼서. 그래서 제가 휴-, 휴가를 갔다가 조기 복귀를 했어요. 휴가 갔다가 조기 복귀를 했었고, 그래서 십일월 달에 다시 휴가를 다시 나가게 되거든요. 십일월 달에 나갈 때는 만반의 준비를 하고, 근데 뭐 만반의 준비할 것도 없는 게 뭐 어차피 뭐 비수기고, 그다음에 뭐 제가 뭐 길게 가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 목요일 금요일 잠깐 이틀 정도 쉬려고 하는 거니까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제가 휴가를 간다니까 사무실에서 인력 파견이나 이런 것들을 다 진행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휴가 갔었을 때 너무 안일하게 대처해서 이쪽에서 그때 김포 지역에서 미배, 미수배가 대충 한 삼십 몇 대가 났더라고요. 예, 그래갖고서는 제가 급하게 다시 조기 복귀를 하게 됐는데, 뭐 어찌 됐든지 간에 뭐 좋습니다. 예, 아직까지도 저는 이 일을 하는 게 재밌고요. 누가 이 일을 한다고 하면 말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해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재밌어요. 그러니까 뭐 이게 뭐 나랑 맞냐 안 맞냐라고 해서 제가 물론 운전을 한다 안 한다 봤을 때 운전을 한, 운전만을 한다라고 하면 저랑은 좀 안 맞을 수도 있겠는데, 지금은 운전만을 한다는 아니고 비중이, 비중이 운전보다는 지금 배차에 대한 비중이 훨씬 더 크게 있거든요, 저한테는. 그리고 운전은 그, 그 좀 배차 이외의 업무 이걸로 진행이 됐고, 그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제 차를 타시는 분들한테 많이 맡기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어, 일을 한다 안 한다에 관련이 있는 거고, 그래서 전화를 하루에 월요일 같은 경우 특수기 때는 그날에 삼사백 통 정도는 받은 것 같고요. 평소에 월요일 날엔 전화 한 이백 통 정도는 받는 것 같고, 카톡은 그냥 뭐 셀 수 없이 하는 것 같고, 아침에 여덟 시서부터 저녁에 뭐 새벽까지도 카톡은 그냥 쉴 새 없이 이루어지는 것 같고, 그냥 뭐 일, 이천 개는 우스운 것 같은데요, 카톡. 네, 그 정도로 많이 카톡 지옥에서 살고 있고, 전화도 그렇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일에 낮 시간대 저랑 전화통화 연결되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사람들이 그래갖고 저한테 보낼 때는 그냥 문자 보내거나 카톡 보내거든요. 전화 달라고, 아니면 할 얘기를 카톡으로 하거나 그러거든요. 그만큼 부재중 전화가 대기중 대기통화도 안 걸어놨거든요. 대기통화를 걸어놓으면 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서 대기통화 안 걸어놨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부재중 전화 계속 들어오고 하다 보니까 저도 좀 그런 게 조금 스트레스였는데 또 하다 보니까 또 그냥 그러려니 하게 되더라고요. 아, 명절 때도 뭐 그냥 큰, 큰 이슈 없이 잘 쉬다 왔고, 이제 이렇게 급한 것도 다 끝났고, 그래서 이제 마음은 좀 한결 편안해지고, 하루에 배차를 한 칠십 대, 팔십 대 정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그냥 되게 배차할 게 없다라고 느낄 정도? 예. 거짓말 안 하고 특수기 때 명절 때 저번, 저저번 주까지만 했었어도 주말에 용차로만 이백 대를 넘게 잡았어요. 예, 용차로 이백 대 넘게 잡는 게 절대 쉬운 게 아닌데, 근데 그 이백 대 넘게 잡는 건데 단 한 대도 미수배를 안 냈다는 거. 예, 이게 이것도 좀 대단하긴 한 건데, 하여튼 뭐, 아, 제가 재밌어서 이게 잘 한 것 같아요. 차량을 잡고, 어, 어플을 하시는 분들이랑 통화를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잠깐 잠깐의 통화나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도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큰 무난하게, 예, 큰 문제 없이 이렇게 진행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인 것 같아요. 아, 좀 자, 다행인 것 같죠. 예. 그래서 뭐 아직 지-, 지금 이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제가 요즘 유튜브 볼 시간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유튜브나 이런 걸 보니까 예전처럼 트럭이나 이 화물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연관 검색이나 연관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진 않더라고요. 제가 물론 그런 것들을 안 봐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 근데 이게 많이 식었나요, 인기가? 추레라가 뭐 추레라 남바 가격을 보면 남바 가격을 보면 아직 그 인기가 식은 것 같진 않은데, 예, 남바 가격이 아직까지는 기가 막히게 많, 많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 그 뭐야, 그거 인기가 식은 것 같진 않은데 유튜브 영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많은 영상이 올라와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좀 안타깝다? 예, 안타깝다. 왜냐면 이게 어, 이 유튜브를 하면서 모르는 사람이랑 연락을 하고 모르는 사람이랑 전화통화를 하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그런 또 재미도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도 있고, 얼마 전에 저한테 메일 쓰신 분들도 있는데 제가 회신을 차마 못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회신을 드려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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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자꾸 뒤로 밀리고 뒤로 밀리고 뒤로 밀리고 하다 보니까 제가 메일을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부분 충분히 읽어봤고, 그 부분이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제가 그분이 쓴 내용에 대해서 충분히 읽어봤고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조만간 해드릴게요. 제가 아 메일을 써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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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도 그거를 못 쓰고 있어갖고, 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그냥 그렇게 지금 저는 하루하루를 되게 바쁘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직 뭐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다. 예, 그리고 화물일은 정말 시간이 빨리 간다. 이게 결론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저번에도 언-, 어느덧 영상에서 얘기했었지만 어디 가서 어떻게 일을 하든지 간에 내가 어떻게 자리를 잡고 일을 하냐가 중요하고 다른 것들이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여기에서 지입차 오시는 분들 얘기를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들어보시면 성격이 다 제각각이에요. 나는 일을 많이 해서 돈을 많이 벌고 싶다라고 하는 반면 나는 일을 조금만 하고 적당히 벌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네. 무조건 다 지입차라고 해서 돈을 많이, 어, 무조건 일을 많이 해서 돈을 마-, 매출을 많이 땡겨야지 이렇게 생각을 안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저는 일을 많이 해서 매출을 많이 해야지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어, 그래서 저는 모든 사람들이 나랑 비슷한 생각 갖지 않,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적당히 해서, 어, 적당히 뭐 벌 만큼만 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그래서 아, 내가 생각하는 부분들이 좀 틀릴 수도 있겠구나. 그러니까 무려, 무리하게 뭐 빡세게 노선을 그렇게 막 맨 처음부터 잡을 필요는 없겠구나라는 생각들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그런 부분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진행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인 것 같아요. 어, 저 좋은 거 있나요? 좋은 거, 즐거운 거 있으면 저도 같이 한번 껴주시는 거 어떻습니까? 요즘 맨날 일을 하다 보니까 뭐 좀 재미난 것도 없는 것 같고, 그렇다고 딱히 특별히 재미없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뭐 그냥 맨날 똑같은 일상인 것 같은데 시간은 정말 빨리 간다는 거. 이게 제가 아직 그렇게 나이가 많은 건 아니잖아요. 나이가 이제 마흔한 살인데, 어, 마흔 살 넘으면 시간이 정말 삼십 대보다 더 빨리 간다라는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정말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그 더군다나 이제 화물 일은 시간이 더더욱 빨리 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